FBI의 CCM을 보고 과거에 범죄 심리에 관련된 부분을 공부하다 보면은 사실 좀 이해하기 힘든 그런 용어들이 나옵니다. 근데 사실은 이해하기 힘든 게 아니라 이제 사회적 상황과 문화적인, 물리적인 문화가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거죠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DNA torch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. DNA torch라는 것은 말 그대로 DNA는 아시죠? DNA. DNA는 아실 거고, torch는 여러분 많이 이 부탄가스 앞에다가 이렇게 하고 탁 붙여갖고 쭉 불나가는 거, torch lamp 뭐 이런 거죠. 사실은 torch lamp는 그 부탄가스가 상용화 되기 전에는 석유가스로 했습니다. 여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화염방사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화염방사기는 아시죠? 근데 화염방사기를 작게 만들어 갖고 공사 현장에서 쓸 수 있게끔 석유 가스 같은 걸 압축해서 확 분사해서 우리가 이제 에프킬라 저기 보이시죠? 끝에 제 왼쪽 뒤 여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에프킬라 여기 보이시죠? 예, 에프킬라 쭉 누르고 여기다가 이제 그 라이터로 탁 하면 불이 팍 나가죠? 이게 이제 torch입니다. Torch, 말 그대로 torch, torch lamp, torch. 그거를 이제 여기 부탄가스 통으로 하면 이제 torch lamp가 되는 건데, 초기에 이제 DNA에 대한 것을 잘 모르던, 아니, 잘 모른다고 하기도 좀 애매한데, 그러니까 80년대, 90년대쯤 되죠. 미국의 80년대, 90년대쯤 돼서, 강간을 하고 범인이 자신의 어떤 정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성의 몸 안에 있고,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이 뭐 성기라든가 근처에 있을 거로 추정되니까 토치로 시신을 탁 이제 완전히 그 끝을 넣거나 태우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되게 무지한 방법이지만은 어떻게 보면 되게 그 범인으로 봐서는 최선의 선택을 했을 수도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완전히 순만 남거나 순만 남지 않다 하더라도 상당히 많이 훼손을 시킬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그 책을 읽을 때 DNA torch? DNA는 알겠고 torch는 알겠는데 이게 뭐지? 이게 이제 staging의 영역에 나오는 거죠. Staging 영역에 흔히 말하는 범죄 현장을 훼손하는 과정에서 좀 거친 형태지만은 완전히 불에 태우는 형태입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초기에는 DNA 과학수사요원들이 DNA를 이렇게 검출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게 다 타버리니까 이게 찾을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 버리는 이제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DNA torch라는 게 뭐지라고 DNA에다 뭘 하나라고 했는데 이게 일종의 조어죠. 신조어죠. 근데 지금은 이런 얘기를 안 씁니다. 지금은 뭐 사실 DNA torch를 굳이, 왜냐하면 DNA torch를 시신에 사용했다는 것 자체는 계획적인 범행이라는 걸 입증하는 것이고, 실제로 DNA torch라는 토치를 가지고 와서 그러기 위해서는 실제로 계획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 물건을 가져야 되니까. 근데 미국의 어떤 강간 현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공사 현장도 많고 굉장히 널찍한 여러 가지 공간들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쉽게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게 가능했던 거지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건 별도로 가져야 되지만, 물론 조금 다른 건 있죠. 부탄가스로 토치를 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조금 독특한 그 용어라 해서 우리 학생들한테도 그런 개념을 얘기해 주고 그랬는데, 지금은 사실 이 DNA torch 같은 경우는 잘 안 쓰죠. 왜냐하면 굳이 쓸 이유가 없는 게, 왜 그렇죠? 아니 뭐 강간 범행 현장에서는 콘돔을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형태의 화학 물질, 즉 말하자면은 이 유기용제 같은 경우를 사용해 갖고 흔히 말 알코올 같은 걸 사용해서 닦아내거나 그걸 파괴해 버리면은 실제로는 그것이 발견될 가능성이 훨씬 더 적어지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위험한 물건을 사용하지 않는 부분인 거죠. 사실 이것은 인터넷 검색만 해도 뭐 조금씩 조금씩 나올 수 있지만은, 제가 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범죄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은 범죄자들이 더 잘 알아요. 사실은 범죄자들보다는 일반 사람들이 더 많이 알아야죠. 그래서 범죄 예방에 도움이 돼야죠. 범죄자들은 열심히 공부해서 다 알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것을 잘 모르는 보통의 사람. 그럼 범죄 예방이 되겠습니까? 그런 부분인 거죠. DNA torch란 말이 생각이 나서, 요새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? 그럼 제가 이제 뭐 기억났던 것 중에 그래도 좀 뭐 지금은 훨씬 더 발전, 범죄자들이 많이 이 진화된 방법들을 가지고 있는데, 요즘 영화 같은 데 나오는 것 중에 그런 것들이 이제 그 폴리글러브 장갑 같은 걸 막 끼고 다니고 그러거든요.
근데 실제로 이제 장갑 흔이라는 것도 있습니다. 장갑 흔이라는 것은 여러분 장갑이라는 것도 목장갑이라든가 아니면 폴리글러브 장갑 같은 이런 것도 다 생산 회사가 있겠고 기계가 있지 않습니까? 그 흔적을 추적하다 보면 어느 공장에 어떤 기계에서 만들었다는 것까지 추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장갑을 사용해서 자기는 지문이 안 묻어서 버렸는데 실제로는 어느 마트에 어느 매대에서 판매됐다는 게 딱 나오니까 CCTV가 찍히니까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장갑도 이제 안 써요. 그리고 장갑 뒤에는 아시다시피 폴리글러브 같은 경우는 안에는 땀이 차죠. 땀은 DNA 나오는데 확실한 겁니다. 그죠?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서는 장갑에서도 나올 게 많이 있습니다. 여기서 말씀드리기 더 어렵지만은, 그래서 이제 아주 영리한 범죄자들은 이른바 이제 이 손에 지문을 아예 없애버리고, 그냥 뭐 다쳤다고 해놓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, 그런 부분도 있고, 아주 그냥 영악한 인간들은 여기에다가 이제 투명 매니큐어를 바르고 다니다가, 매니큐어를 바르고 다니고, 그러면 이제 뭐 저기 좀 약간 꺼끌꺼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지문이 잘 안 나타나는 거예요. 그것도 이제 오랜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. 그냥 여러분이 하시려고 잘 안 됩니다. 이제 일종의 범죄를, 검거를 회피하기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고 있는데, 범죄자들은 우리 경찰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면 안 되죠. 그걸 감안해서 범죄를 잡고 범죄를 예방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. <laughs> DNA torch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봤어요. 물론 이제 좀 더 지금 이제 뭐 이런 뭐 책들이라든가 뭐 이런 책들에는 이거보다 더 발달되고 진화된 범죄 추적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최소한 여러분들이 아, 이런 것도 있다 정도를 알려드리려고 이런 걸 하는 거죠. 자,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